아씨, 심각하네. 거울이 없어. 아, 머리도 만져야 되고. 아, 어떡하지? 나 그냥 캠 낄까? 수수한데요. <laughs> 아, 기다려봐. 아직 메이크업 전이라서 그래. 님들 딱 기다려봐. 와, 피부톤 차이 나는 거 봐. 끝! 왜 이렇게 밋밋하지? 왜 이렇게 밋밋해 보이지? 짤을 칠했는데도 생기가 없어 보여. 캠에서는 그냥 밍밍밍밍밍밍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실망할 때가 되게 많습니다. 아, 근데 또 두 배로 하면은 그게 맞긴 한데 한번 진하게 해볼게. 엄청 진하게 해볼게.
Cause you are my girl.
이건 아닌데? 어, 너 진짜 막했는데 이거? 이거 어떡하지? 이렇게 하면 자신감 뿜뿜. 오늘 엄청 자신감 있음. 엄준식 짤? 엄준식 짤이 뭐야? 엄준식이 뭐예요?